안녕하세요, 맥댐플라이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영상은 제가 정말 재밌게 봤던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DPC JAM 2017 결승전 영상인데요. 이 대회는 2대2 mixed battle입니다. 여기서 결승전에 한국 비보이 킬 그리고 영국 비보이 써니가 한 팀이 되고 모로코 비보이 릴주랑 러시아 비보이 아슬란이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간 영상입니다. 특히 결승전 영상이라 정말 어마어마한 기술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한국 비보이 킬이 정말 power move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비보이죠. 근데 상대팀의 모로코 비보이 릴주는 2018년도 세계 레드불 비시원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습니다. 정말 박빙의 battle인데요. 과연 battle의 승자는 누가일까요? 여기 대회 포인트는 상대방이 서로 원래는 창과 방패가 있지만 이 battle은 그냥 창 대 창입니다. 그럼 영상 바로 보시죠. Let's go! 네, 바로 배틀 시작합니다. 네, MC가 시작을 알리고, 네, 왼쪽에는 한국 비보이 킬대 그리고 영국 비보이 써니가 한 팀, 그리고 오른쪽에 모로코 비보이 릴주와 러시아 비보이 아슬란이 같은 팀입니다. 시작이 되는데 지금 서로 나오지 않고 있네요. 오른쪽에 비보이 아슬란 먼저 나왔네요. 러시아 비보이 아슬란은 power move style move 둘 다 잘하는 비보이고, 일단은 지금 하는 걸 봐선 네, 여기서 실수 하나 했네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네, 가볍게 하고 들어가는 비보이 아슬란. 자, 비보이 써니. 영국 비보이 써니는 일단 power move도 잘하고 스타일 무브도 잘하는데 약간 power move 스타일을 병행식으로 많이 하는 비보이로 알고 있습니다. 네. 기존에 있는 기술을 약간 자기 스타일로 변형을 해서 하는 비보이입니다. 이 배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네. 오. 네, 비보이 써니도 가볍게 하고 들어갔습니다. 네, 모로코 비보이, 비보이 닐주. 네, 나오자마자 하나 멋있는 거 하나 보였죠? 네, 닐주는 스타일이 아주 에너지가 넘치고 freeze를 아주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약간 센스도 좋아서 지금 공격적으로 지금 한 건 하고 들어가주군요. 아우. 네, 비보이 써니가 또 나왔는데 써니가 하다가 킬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루틴 어디 많이 봤는데. 네, 바로 비보이 킬. 네. 파워 어마어마하죠? 오. 네, 어마어마한 스케일로 지금 무대를 장악하는 비보이 킬 freeze까지. 네, 비보이 아슬란이 나왔는데, 네, 킬을 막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결승전까지 올라왔으니까 뭔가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오. 네, 음악을 맞추면서 power move를 보여주고 있는 비보이 아슬란. 오, 오. 하나 꽂힌 듯 하네요. Freeze. 네, 비보이 킬. 그리고 비보이 킬이 결승전까지 왔다니까 좀 그래도 역시 한국인은 한국인. <laughs> 네, 사랑 깔아놓고 루틴 비보이 킬 토마스 air track. 호. 네, 이 스킬은 <laughs> 갬블러 크루의 루틴이죠. 네, 거의 다 써니까지 지금 파워무브를 꽂습니다. 오, 네, 꽂았습니다. 지금 에스핀 다이렉트까지. 오, 대회장 분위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써니도 한 건 하고 들어가네요. 네, 여기서 디제세라 지금 모로코 비보이 닐주와 아슬란이 지금 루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네, 지금 박빙에 지금 승부를 벌치고 있는데 닐주가 지금 오, 와우. 어허. 네, 아직 안 끝났어요. 오, 바로 한국 비보이 비보이 킬. 네, 바로 치고 나왔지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오우, 변형 에어 트랙에서 오호, 지금 다양한 power move를 보여줬습니다. 홈팀의 비보이 아슬란. 오, 다양한 동작들로 지금 선보이고 있는 비보이 아슬란. 오, freeze. 헤어. 비보이 써니. 와, 아, 써니 변형 기술 정말 잘하는 친구인데 워낙에 지금 스타일도 잘해서 어떤 부분을 보여줄지. 와, 구덕후에 이어. 어우, 변형 freeze. 모로코 비보이 비보이 닐주. 와, 역시 에너지가 정말 좋습니다. 오, chair freeze를 이용한 moving을 선보이고 있고, 네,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왠지 루틴 또 1, 2.
어이, 이 루틴 이거 뭔가요? 이거 미리 보기를, 아니, 이거 리플레이를 봐야 되겠죠? 이 영상 장난 아니네요, 지금. 네, 한국 비보이, 비보이 킬이 웃통을 벗었습니다. 지금 하나 제대로, 네, 지금 킬에 지금 몸이 지금 화나 있어요, 지금. 파워 당연히 화나겠죠? 네, air track, one hand air track, air track, one hand. 미친 연결을 보여주세요. 오, 어우, 난리 났어요, 지금. 와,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우, 배틀 세. 네, 오. 과연 우승은? 오, 모로코 비보이와 러시아 비보이 아슬란이 우승을 했습니다. 정말 결승전답게 서로 간의 박빙의 승부였는데 저는 누가 이겨도 이건 정말 손색이 없는 배틀이었다고 봅니다. 다시 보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멕뎀플라이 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바이.